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출생아 수는 23만 8,300명으로 전년보다 8,300명이 늘어서 3.6% 증가했고요. 합계 출산율은 0.75명으로 전년 0.72명보다 0.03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출생아 수와 합계 출산율이 증가한 것은 2015년 이후로 9년 만이었습니다. 시도별 합계 출산율은 세종과 전남이 1.03명, 경북이 0.9명 순으로 높고 서울이 0.58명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그리고 부산이 0.68명으로 두 번째로 낮은 출산율을 기록했죠. 2015년부터 계속 낮아진 출산율이 반등에 성공했다는 것은 참 다행인 일인데요. 그럼에도 아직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인구 감소율 단연 1위라는 점은 참 씁쓸합니다. 전 세계에 출산율이 한 명이 안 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출산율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부담스럽지 않도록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출산율에 대해서는 저희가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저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laughs> 그랬더니 연초에 그런 기사들이 많이 있었고, 네, 그래도 조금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올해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네. <laughs> 좋은 소식이네요. 그죠?
네. <laughs>
근데 보니까 세종과 전남이
네.
이 이유를 우리는 알고 있죠. 젊은이가 많은 거는 서울도 젊은이가 더 많을 텐데, 그죠?
그런데도 꼴찌예요.
그렇지.
<laughs> 네.
이 이유도 알고 있죠. 알고 계시죠? <laughs>
세종과 전남이 그래도 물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괜찮은 건가요?
그게 아니고 그 저기 뭐라 하죠?
네.
출산 정책이라고 하나?
아, 정책이요. 네.
전라남도 뭐 무슨 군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몇 개 군에서 시도를 좀 했죠.
네.
그 출산 뭐 장려 수단이라고 하나?
네. 아, 그렇죠. 출산하게 되면은 뭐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는, 네, 실질적으로.
그렇죠. 그것도 좀 규모 있게.
네.
그게 아마 몇 개 군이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전라남도 전체적으로 올라간 것 같고요.
네. 음.
세종은 조금 다른 측면으로 보죠, 그죠?
네.
뭐 출산 장려야 뭐 다른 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그 요새는 뭐 맞벌이 하지 않으면 좀 곤란한 그 가정 경제니까.
예. 그렇죠.
근데 세종은 이제 맞벌이 하기가 좀 그래도 괜찮은 편일까요?
음.
네.
그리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세종은 신혼부부들이 많이 와서 살기 좋다고 들었어요.
네. 네. 좋죠.
그래서 신혼부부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네, 출생률이 올라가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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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는 저것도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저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육아휴직?
네. 그렇죠.
음,
남편들도 육아휴직을 하죠.
네.
<laughs>
그 저희 그 직원분들이 이제 중에 올해 이제 자녀분이 그 초등학교 들어간 분이 이제 두 분이 있는데,
네. 네.
그 얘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저는. <laughs>
<laughs> 그래요.
아, 그래서 이런 정책들이 가정에 대한 그 지원이죠, 그죠?
네.
지원들이 굉장히 큰 부분 같은데 그것도 있을 뿐더러 그다음에 또 아이를 출산하면 또 육아 도우미 제도도 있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그,
산후 도우미.
예, 네.
네.
어르신들 간병 그 지원 제도하고 유사하게 그게 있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요새는 뭐 그 아이를 낳고 그다음에 육아하는 데 있어서 뭔가 제도적으로 많이 좀 보충이 되는 듯한, 네네, 그런 게 여러 가지가 맞물려서 아마 세종이 그 전남하고 같이 이렇게 출산율이 그래도 사실 1.03명이면 <laughs> 근데 전체 비교해서 그죠?
네. 음. 네, 그러니까 계속 인구가 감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두 명은 낳아야지 <laughs> 될 텐데.
어. 근데 어쨌든 서울도 이런 제도가 있을 텐데 출산율이 이렇게 떨어지는 건 왜 그럴까요?
네.
서울은?
서울도 일단 노령화되긴 하는 것 같고요.
음, 어,
워낙 또 물가가 비싸다 보니까 자녀 낳기를 네, 꺼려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또 젊은 사람들이 가서 직장을 많이 갖고 있긴 하지만은 젊은 나이에 자녀를 출산하지 못하고 계속 늦춰지다 보니까 결혼을 아예 포기하게 되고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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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모로 힘든 거죠. 그죠? 경제적으로.
네.
주거지라든가 그다음에 아이들 육아에 대해서 아무래도 지방보다도 경쟁적으로 그렇죠.
훨씬 더. <laughs> 그렇죠. 네.
음. 어쨌든 뭐 이렇게 출산율이 제일 낮다. 거기다가 또 뭐가 있죠? 저희들은 사망률 중에도 뭐 그죠?
네.
어, 천수를 누리지 못하고 중간에 이제 자살률 같은 경우도 뭐 전 세계에서 뭐 OECD 국가에서 1위인가? 아무튼 뭐 그러니까 뭐 앞뒤로 저 뭐 이중고죠, 이중고.
네. 네.
네.
우리나라 그래서 인구가 많이 변화가 있을 거다.
네. 음.
해외에서 이제 많이 이주해서 들어오는 분들을 또 장려하기도 하고.
음. 세종이 그래도 뭐 어떻게 보면은 국가 자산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어떻게 보면 인공도시인데 어 뭐 여러 가지 그 경제적인 그 지원의 시작이 그래도 풍부했던 도시인데도 이 정도인데
네. 음. 네네.
다른 곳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뭐 어떻게 보면은 성인이 돼서 그러니까 20대 접어들면서부터 뭔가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뭐 가정을 이루려면 뭐 연애를 먼저 시작해야 되겠죠. 그죠?
그렇죠.
뭐 요새 젊은이들은 뭐 연애할 시간도 없고 그다음에 뭐 가정을 이루고 그다음에 자식을 낳아봐야 그 자식한테 커다란 짐을 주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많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런 생각들 하는 젊은이들이 정말 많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좀 더 감소시켜주고 뭔가 희망을 주는 그런 청년에 접어들 때부터 뭔가 이렇게 지원책을 좀 강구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청년을 지원하는 지원책들이요.
네네, 네네.
뭐 지금도 조금씩은 하겠지만 뭐 주거 문제를 해결해 준다든지 아니면은 생활비를 지원해 준다든지 완전히 자립할 때까지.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리고 학생들이 대학교를 많이 가잖아요.
음,
또 대학교 가서 학자금 대출 이런 또 빚더미가 <laughs> 바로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경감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음. 그러니까요. 그렇죠.
하여튼 좀 젊은이들이 살아가기에 조금 버거운 짐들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이 정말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뭐 저희 딸도 지금 서울에서 자취를 하는데 주거비로 드는 돈이 엄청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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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주거비로 모르긴 몰라도 한 100에서 150 이상 들지 않을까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보통은 그 정도의 비용이 들 정도로 너무나 높아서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쉽지 않죠.
예전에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음,
예전에 부모님들이 자녀들 대학 보내면 땅 팔고 소 팔고 했다는 게 <laughs> 지금은 진짜 실감이 되더라고요.
예, 음,
그때 당시에도 그랬는데 지금은 더 심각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 음.
네.
아, 진짜 그 그러고 보면은 청년들한테도 지금 얼마 전에 사실은 그 국민연금 때문에 좀 시끄러웠죠.
네, 네.
지금 그 정리가 됐나요? 아님 아직도
지금은 이제 쑥 들어갔죠. 네.
쭉 들어갔나요?
네.
음,
대통령 이제 선거가 잡히면서 뭔가 분위기가 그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다시 이야기가 이슈가 좀 사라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야가 합의했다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방금 전에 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국가 정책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잘 나가야 될 것인가 이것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는 대선 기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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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통해서 이제 잘 선택하고 정책 개발 그리고 정책 연구를 지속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 국민연금도 보면은 지금 저 국민연금 혜택을 받는 세대보다 지금 젊은 층들은 거의 기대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죠?
<laughs> 네.
마찬가지.
고갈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노인 수당이 있듯이 차라리 그 젊은 사람들한테 과감하게 청년 수당을 신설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아, 그런 것도 참 좋은 방법이네요.
선제적으로. 그죠?
네네.
뭐 그런 정치인도 있잖아요. 뭐 국민들한테 기본적으로 뭐 돈을 얼마씩 지급하면 그게 뭐 경제를 돌릴 거다.
네.
이렇게 하지만 제가 볼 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특히 청년층들을 위해서 그런 수당을 하면 뭐 모르겠습니다.
음. 네. 네.
연애할 시간도 더 생길 수도 있고, 그죠?
네네.
또 가정을 꾸리고 그다음에 자녀를 낳으려는 그런 여유 있는 마음도 생기겠죠, 그죠?
음. 네네.
저는 그 결국은 경제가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 뭐 소비도 늘어날 것이고 경제도 또 돌아갈 것이고요, 그죠?
음.
이게 이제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순환이 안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해도 순환을 좀 시작하는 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네. 네.
네.
청년 수당이라는 말씀 들으니깐요.
음,
네. 정말 꼭 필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 뭐, 20살 될 때부터, 20살 될 때부터 뭐, 한 뭐, 월 한 뭐, 100만 원씩 준다든지 하면은 상당한 도움이 될걸요.
네. 음.
그죠?
네. 혹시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laughs> 네, 정책 위반자들이 계시다면은 꼭 생각해 하셔서
네. 음,
청년들을 살리는 것이 또 우리나라를 살리는 거니까 네.
그럼요.
그 지금은 뭐 시간적인 뭐 여러 가지로 젊은 세대들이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가 없고 이미 사회 구조, 경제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주 고착화되다시피 해갖고
네. 음.
그 서울로 자꾸 몰려가는 이유도 뭐 수도권으로 몰려가는 이유도 그쪽에 가야 그나마 경쟁력을 키울 수 있고, 그죠?
네.
또 돈이 또 그쪽으로 많이 집중돼 있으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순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음, 음,
경제적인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고 또 우리가 지구 환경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순환이 막혀 있는 것들을 뚫어줘야 된다.
음. 네, 그렇죠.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셨었는데 오늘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네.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우리 몸의 감각기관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면서 우리 몸을 그 구성하는 가장 큰 부분 물에 대해서 뭐 자연 현상이나 자연의 그 상태를 이제 비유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네.
오늘은 그 이제 우리 몸도 이렇게 뭐 물질로만 돼 있는 게 아니고 비어 있는 공간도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원자 핵 같은 경우도 보면은 원자 같은 경우도 보면 그 원자 핵 부분이 그 원자 전체의 그 질량이라든가 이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네. 음.
대부분을 차지하고 그러면 나머지 뭐 한 진짜 나머지 부분은 다 그 공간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인데, 그죠?
네.
공간으로 비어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우리 몸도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는 다 이렇게 채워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비어 있는 공간이 많다는 얘기죠. 예.
네.
이렇게 우리 지구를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공간 그냥 뭐 하늘이라고 그러나요? 하늘 쪽을 바라보면은 다 비어 있죠, 그죠?
네. 다 비어 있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비어 있는 중에도 우리가 지구에 가까운 쪽으로 공기의 그 뭐라 그러죠? 공기에 차지하는 무게? 무게가 대부분이 집중돼 있다고 합니다.
네. 음.
돼 있다 하는데 우리의 그 지구의 대기권을 또 이해해 보는 것도 우리 인체의 그 어떤 공간, 또 공간을 차지하는 그 물의 흐름, 이런 거를 조금 빗대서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음.
그 대기권은 이렇게 우리가 알기로는 뭐 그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지죠.
낮아지고. 네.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 병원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주변에서 이제 모르겠습니다. 요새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르신들 중에 보면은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으면은 관절이 쑤시는 분들 있죠.
네네. 그렇죠.
어, 어.
비가 오려나 보다 하면서 <laughs> 쑤신다 여기가 저기가 막 그러죠.
<laughs> 전에 저 시골에서 사실 때 그 어르신들 그런 분들 종종 있으시지 않았나요?
네, 많이 계셨죠.
어, 그게 왜 그런가요, 근데?
습도나 기압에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습도가 높아지고 기압은 떨어지고, 그죠?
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우리 특히 우리 몸 중에서 이제 이렇게 밀폐된 공간들,
아.
관절들이나 아니면 뭐 혈관들처럼 이렇게 밀폐된 공간들의 그 압력이 상대적으로 좀 올라가겠죠.
아, 그렇군요.
올라가니까 얘네들이 이제 팽창을 하는 거죠.
네.
팽창을 하는 건데 그러다 보면은 그 관절 같은 게 뭐라 해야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이제 붓게 되겠죠.
음.
그죠? 붓게 되면서 이제 신경을 누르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통증이라든가 이런 걸 느끼겠죠.
네. 예.
그러니까 뭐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압력에 의해서 그런 것도 있고요.
예.
그죠? 그러면 혈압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겠죠? 날씨가 상승하는 거죠.
혈압은 상승하겠죠. 예.
그죠? 그래서 그 겨울철에 아니면은 이렇게 봄으로 막 들어올 때 지금 막 일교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래 이때는 그 혈압 관련된 그런 사고들을 주의해야 되겠죠.
음.
그죠?
뭐 뇌졸중이라든지 이런 네.
네. 그렇죠. 주의해야 됩니다. 이때.
그렇군요.
특히 뭐 요즘은 그 미세먼지가 지금 보니까 미세먼지 없는 날이 거의 없을 정도로 계속 하늘이 뿌옇죠.
네.
그죠? 그러면은 이 기관지 쪽으로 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폐와하고 저 심장이 이렇게 밀접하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폐 기능이 떨어지면은 심장 기능에도 영향을 주겠죠.
네. 아.
그래서 요즘에는 뭐 폐로 인한 그 질환자가 늘어나고 또 그 악성 폐질환으로 인해서 이제 사망률이 이제 요즘에 좀 증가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그 심장 관련돼서 혈압 관련돼서도 영향을 주겠죠.
네네. 음.
우리가 이 가까이 접하고 있는 대기권은 그 두께가 지구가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그죠?
네.
돌기 때문에 대기권의 두께가 일정하진 않겠죠.
아무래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죠. 뭐 원심력이니 구심력이니, 그죠?
네. <laughs> 지구도 동그랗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해서 적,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적도 쪽이 대기권이 좀 두텁겠죠.
네.
그죠? 그리고 극지방으로 갈수록 좀 엷어지고, 그죠?
얇아지겠죠. 네.
그래서 이 대기권은 올라가면서 이제 온도가 이제 떨어지다가 이제 조금 더 한 대기권은 한 길이가 한 11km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음. 네.
거기를 이제 벗어나면서 이제 성층권으로 진입하게 되는데, 성층권은 대개 한 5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우리 지구에서 그 높이가. 그러면 여기는 점점 온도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예.
거기는 뭐 이제 자외선과 그 산소와의 그 사이에서 뭐 오존이 발생하고 하면서 이렇게 이제 온도가 거꾸로 이제 올라가서 그 성층권 그 거의 위에는 거의 온도가 거의 마이너스 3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음. 네.
네네. 그 우리 일반 대기권에서는 1km당 한 6도가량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죠?
네네.
대기권이 한 11km니까 한 거의 뭐 영하 60도?
음.
거의 한 그 정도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죠?
네.
근데 그렇죠.
그랬다가 다시 영하 3 도까지 올라가는군요.
그렇죠.
네.
성층권에서 올라가고 그걸 지나가면 이제 중간권이라고 있는데, 중간권은 지구에서 한 80km 정도까지 정도.
네.
그럼 여기는 다시 온도가 또 내려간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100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네.
해서 또 이게 이제 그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한 300km까지는 이제 열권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뭐 열이 상당히 올라가서 그 태양에서 좀 가까우니까, 그죠?
네. 예.
가까우니까 열이 상당히 올라가서 뭐 한 2000도까지 올라간다고 하고요.
네.
그 소위 말해서 우리가 뭐 오로라가 생기는 층, 볼 수 있는 층이 바로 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파 같은 거, 무선 전파를 이렇게 쏴서 이렇게 원거리까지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층을 이용한 뭐 그런 이치라고 하고요.
예. 열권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설명드리겠는데, 그 우리 몸도 물의 온도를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누거든요. 우리 몸을 순환하는 해서 이제 그거를 사상의학에서는 진고유액 이렇게 이제 나눕니다.
네. 예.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진이라는 거는 쉽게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뭐 침 같은 거, 침 같은 거.
음.
우리가 뭐 진액이 나온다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 침 같은 거.
네.
그래서 여기는 온도 조금 따뜻한 기온, 따뜻한 온도 정도.
네.
그 다음에 이제 고가 있습니다. 고. 우리가 뭐 고약할 때 하는, 그러니까 뭐를 이제 또 뭐 곤다, 곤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개에서 네. 네네.
할 때 그 고는 이제 온도가 가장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그 대기권 할 때 그 열권,
네.
인체를 대기랑 이제 비유를 한다면은 열권에 해당하는 거겠죠, 온도가.
네.
그 다음에 이제 유, 진고, 그 다음에 유가 기름 유자를 쓰는데,
네.
이거는 이제 온도가 서늘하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서늘한 거는 아까 우리가 그 지구에서부터 대기권, 그 다음에 성층권, 중간권, 열권.
예.
그런데 이제 온도가 제일 높은 게 열권이고, 그 다음 높은 게 성층권이겠죠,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시원한 게 바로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대기권.
대기권. 네.
그 다음에 가장 차가운 데가 중간권이죠.
중간권. 네.
그래서 이 인체의 물의 분포, 그 진고 유액에서 이렇게 비유를 해보자면, 유액, 그러니까 그 기름유자를 쓰는 그 유해는 서늘한 거니까 우리 대기권이랑 비슷한 건가요, 그러면?
그러네요. 네.
그쵸? 그 다음에 가장 차가운 액해라고 있습니다. 액해는 그러니까 어디랑 비교할 수 있죠?
네. 중간권.
중간권이죠.
네.
그죠? 요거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우리 몸의 그 물의 그 온도와 그 분포 이런 걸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잠깐 말씀드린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려 보면은 자기권이라고 있습니다. 자기권은 한 지상에서 한 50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자기권은 지구의 그 생명체를 보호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고요.
음.
네. 어쨌든 이렇게 그 우리의 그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이 대기권의 한 높이가 대략은 한 300km 정도 된다는 얘기죠.
예.
근데 우리 지구의 그 지름이라고 하나요? 길이는 한 어느 정도 되죠? 이렇게 지름 가운데를 딱 이렇게 해서 대략 얼마인지 아시나요?
아, 가운데를 뚫으면요.
한
한 바퀴가 4만 킬로 정도로 되니까 한 2.5,
되니까 그렇죠. 한 12,000km 정도.
아, 12,000 킬로미터요.
예. 한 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반지름이 그런 건가요?
지름이겠죠. 지름.
지름이.
12,000km.
네.
12,000, 정확하게는 12,756km라고 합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 대기권의 두께가 그렇게 두터운 편은 아니란 얘기죠. 그죠?
네, 그러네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 몸의 그 피부,
네.
피부 두께나 그 피부를 그 지나가는 소위 말하면 경락, 경락이라든가 이런 거에 그 높이하고 좀 비슷하지 않을까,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비슷하다는 거는 뭐 두텁고 얇고 하는 그 정도의 차이가 좀 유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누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세종지역 FM 98.9MHz, 대전지역 한밭 FM 93.7MHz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FM 채널에서 다시 듣기 가능하니까요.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지금까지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봄이 오면 하얗게 핀 꽃들 역으로 당신과 나 단둘이 봄 맞으러 가야지. 바구니엔 앵두와 불꽃 가득 담아 하얗고 붉은 향기 가득 봄 맞으러 가야지. 봄이 오면 연두빛 고운 숲속으로 어리고 담비 마시러 봄 맞으러 가야지. 풀무덤에 새까만 앙금 모두 묻고 마음엔 한껏 꽃 피워 봄 맞으러 가야지. 봄바람 부는 흰 꽃 들녘에 시름을 벗고 다정한 당신을 가만히 안으면 마음엔 온통 봄이 봄이 흐드러지고 들녘은 활짝 피어나네. 봄이 오면 봄바람 부는 연못으로 당신과 나 단둘이 노저으러 가야지. 나룻배에 가는 겨울 오는 봄 싣고 노래하는 당신과 나 봄 맞으러 가야지. 봄이 오면 봄이 오면 봄이 오면 봄이 오면 봄이 오면.